네, 이상민 증인에게 묻겠습니다. 이건 답변하실 수 있을 텐데요. 2024년 3월 28일 한덕수 총리 주재로 22대 국회의원 선거 지원 관계 장관회의가 열립니다. 당연히 선거관리 지원 주무부처의 장관으로서 그 증인도 참석을 하셨죠. 선거관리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조치들을 발표를 합니다. 수검표를 도입하고 사전투표 우편물 관리를 강화하고 행안부의 공명선거 지원 상황실을 설치해서 모니터링하고 투개표 지원 상황실도 운영하고 공무원 정치중립 관련 교육도 하고 공무원 대상 집중 감찰도 하겠다. 기억하십니까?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억 안 나세요? 본인이 장관으로서 하셨던 일인데. <laughs> 이 회의 며칠 전에 증인이 중앙일보랑 인터뷰를 합니다. 변호사 시절인 4년 전 총선 때였죠. 부정선거 논란이 거셌지만 저명 인사들이 계속 얘기를 해서 들여다보니 좀 이상한 것들이 있는 것 아닌가. 그래서 부정선거가 있었냐라는 질문에는 뭐 딱 부러진 증거가 나오지 않아서 부정선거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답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또 다른 인터뷰를 보니까 이상민 증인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후보가 되기 전부터 부정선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같이 윤석열 캠프에 있었던 분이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면서 이야기한 내용이에요. 행안부는 선거 지원의 주무부서입니다. 행안부 장관 지명 받을 때 부정선거 있는지 감시 잘해야 한다라는 대통령 당부가 있었습니까?
요게 요번에 이제 그 대통령께서 비상계엄 선포한 큰 그 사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당부가 있었냐고 물었습니다. <laughs> 네, 이승만 정권의 3.15 부정선거 누가 했는지 아세요? 내무부가 있습니다. 당시에 최인규 내무부 장관은 그걸로 사형당했습니다. 본인이 중앙일보와 했던 인터뷰 제목이 실제 일해봤더니 선관위원장은 바지사장이라는 말에 공감했다 였어요. 행안부 몰래 부정선거를 한다? 전국의 공무원을 얼마나 많이 동원해서 지원하고 감시하는데 그거를 장관인 본인이 몰랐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근데 윤석열 지금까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부정선거 때문에 계엄했다고 합니다. 북한 해킹 흔적 발견 못했다고 국정원도 인정을 하니까 그 다음에는 중국이 개입되어 있다고 해요. 이 정도면 제대로 된 논리적 사고가 안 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증인에게 묻겠습니다. 지난 총선 부정선거입니까? 아니면 윤석열 말대로 아직 진실을 밝히지 못했으니까 비상계엄을 해서라도 확인이 필요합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네, 다른 몇몇 분들에게도 묻겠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지난 총선 부정선거입니까?
예.
아니면 진실을 밝히지 못했으니까 비상계엄을 해서라도 확인이 필요합니까?
부정선거와 관련된 고발장이 들어와 있는 것들은 검찰에서 수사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부정선거가 아니라고 말을 안 하시네요.
제가 확인한 바는 없습니다.
김태율 차장,
네, 정리해 주세요. 1분 주세요.
지난 총선 부정선거입니까?
제 담당 업무가 아니라서
비상계엄을 해서라도 진실 확인이 필요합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안보실은 공식적인 의견이 없습니다.
신원식 실장님 나가셨네요. 네. 이게 윤석열 정부의 모습입니다. 모든 국무위원들과 주요 인사들이 다 부정선거론에 찌들어 있습니다. 그런 음모론에 쩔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이곳 국회를 침탈한 겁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네. 신원식.